또 어제 보험회사가 저 차대번호 하나 잘못 입력해 놔가지고, 에, 아니 그, 그 M인데 N이라고 입력을 해놔가지고.
아, 숫자를요? 아, 네, 차량 설명 잠깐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음, 엔진 가드는 아직 주문은 들어갔고요.
네.
아직 오지 않아가지고 장착을 아직 못했습니다.
아, 네네. 네.
오늘 오는 대로 연락을 드려서 시간 맞춰서 이제 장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음, 네.
그리고 엔알에프 포크 슬라이더, 리어 슬라이더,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 전면부는 헤드라이트 아랫부분에 있고요.
네. 네네. 네.
후면부는 테일 라이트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유에스비 이 구 장착했고요.
네.
유에스비는 핸들 좌우측으로 해서 장착이 됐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는 무선 충전 거치대로 장착됐고, knee grip 패드까지 장착이 됐고요.
네. 네. 네.
앞에 라디에이터 가드 장착을 해놨습니다.
네. 네.
어, 라디에이터 가드는 제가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 네, 그 점 알고 계셨다가 혹시 나중에 변경하고 싶으시면은 따로 변경, 예, 하시면 돼요.
아, 네네. 네네. 아, 예.
원하시는 브랜드로. 그리고 이거 원래 기존의 제품 쓰시던 거치대라서 똑같이 벌리셨다가 핸드폰 올려놓으시고 다시 고정시키시면 충전이 되고요.
네. 아, 네. 네.
유에스비 같은 경우는 이게 뚜껑이 있어가지고 뚜껑을 앞으로 당기셨다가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어, 네. 네. 음,
이게 좀 살짝 아랫방향으로 보게끔 해놨어요.
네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열린 상태에서 주행하시다가 비가 오면은 물이 들어가거나 세차하거나 그러면은 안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아래로 흐르게끔 살짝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어, 네. 네네.
혹시 블랙박스는 이, 이 제품 사용해 보셨을까요?
지넷 그 어플 연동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되죠.
네.
네.
어, 기존 제품도 지네 제품 사용하셨네요.
아, 네. 엠맥스 있을 때 그 지넷 쓰고 있었어요.
아, 보는 방법은 똑같고요.
네.
그래서 한번 이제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키 on을 하고 대략 이십 초 정도 지나면은 <clears throat> 자체 와이파이가 활성화가 됩니다.
음, 네.
네, 와이파이 한번 <clears throat> 들어볼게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생겼고요. 비밀번호는 Q부터 P까지 큐 더블유 이 알 쭉쭉쭉 가시면 돼요. 네, 연결하기 한번 할게요. 네, 연결됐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라이브 영상으로 보고 계십니다.
아, 네. 네네. 똑같네요.
키는 두 개가 지급이 되고 차량 보증기간은 이 년에 이만 킬로미터로, 예, 오늘 이제 내일부터 이제 보증 시작이 됩니다.
네. 네. 네.
시트를 여실 때는 시트 아랫부분에 왼쪽에 키 박스가 있어가지고요.
네. 네.
키를 넣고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열리고요.
아, 네네.
배터리는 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요.
네.
블랙박스 모듈은 시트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네. 네.
배선 이렇게 있고, 이거는 사용자 설명서고요.
네.
한글 버전으로 되어 있으니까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시고요 한번.
네. 네.
그리고 무상점검 총 두 번이 되는, 되는데요.
네.
오실 때마다 항상 이 사용자 설명서 꼭 가지고 와주셔야 돼요.
아, 보통 초회 점검이 몇 킬로예요?
천 킬로미터 점검, 이천 킬로미터 점검 총 두 번 있습니다.
아, 천, 이천이에요.
네.
이거는 그 약간 알피엠 약간 다른 제품들 보면 일부러 그 락을 걸어 놓으시는데 이거는 따로 그렇게 락 걸리거나 그러지 않죠, 알피엠.
네. limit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어, limit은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매뉴얼상으로 한 천 킬로미터 엔진 길들이기 할 때 알피엠 몇 가지 쓰라고 나와 있어요?
네네. 어, 사용자 설명서도 이제 안에 적혀져 있긴 한데요.
네.
천 킬로미터 동안 사천 알피엠으로 삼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그 다음에는 팔천, 육천 알피엠으로 그 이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네, 삼백오십. 네.
그리고 사용자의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알피엠을 좀 적정하게 더 올려, 올리신 다음에 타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일단 사천 알피엠으로 삼백오십 킬로미터까지요.
네네네.
네.
제가 이것도 이제 아까 잠깐 보여드리려고 사진 찍어놨는데, 설명서 보시면은 주행 요령, 길들이기 천 킬로미터로 돼 있고 사천 알피엠으로 삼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그다음에 육천 알피엠으로 육백 킬로미터, 그 다음 육백 킬로미터 이후 천 킬로미터는 적절하게 주행하시되 너무 무리한 주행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아, 네네. 네. 아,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차량은 타셔가지고, 네, 이 같은 경우는 스위치를 누르시면은 모드가 바뀌고요.
네. 아, 네. 네.
네, 총 키로수, 뭐 trip A, trip B, 뭐 연비, 네, 네, 레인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연비. 실시간 연비. 레인지는 총 미터. 아, 이거 trip A나 B나 이거 초기화는 어떤 버튼 누르고 있어야 돼요? 바꾸고 나서 그냥 꾹 누르고 있어야 되나요?
잠시만요. 이거 누르시고 꾹 누르시면, 아, 이거 시간이 다, 아, 죄송합니다.
아, 위로 누르는 건가요? 아래쪽인가 봐요.
아래 버튼을 꾹 누르면은, 네, 이렇게 초기화가 됩니다.
아, 아래로.
비상등도 스위치가 따로 있으니까요.
아, 네네.
네, 비상등 켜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신차라서 브레이크라든지 타이어가 다 아직 길이 안 나서 미끄럽습니다.
네.
안전거리 확보 많이 하시고요.
네.
특히나 아까 비가 와가지고 바닥도 미끄러우니까 특히나 더 유독 조심해 주시고, 주유소 들어갈 때 주유소가 많이 미끄러워요.
네네. 네. 아, 네.
주유소에서도 조심히 들어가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차량 꺼내드리고 한 바퀴 기름 넣고 한 바퀴 타고 오실 거예요.
네.
네, 저희가 신차라서 주행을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차량에 뭐 주행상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은 못해요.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 직접 기름 넣으시고 한 바퀴 타고 오셔서 뭐 불편한 건 없는지, 문제점은 없는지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어허.
차량 어떠세요?
아, 네. 어, 아주 만족합니다. 아, 아주 만족합니다.
만족하세요? <laughs>
아, 너무, 너무 과하지도 않고, 아, 딱 좋습니다, 지금.
네네. <laughs>
구백 알에스는, 진짜, 면허는 딴지 좀 돼도 이렇게 배기량 높은 거 안 타봐서 약간 구백 알에스 부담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딱, 딱 맞는 것 같고, 좀 뭐랄까, 어, 이게 어시스 시트가 좀 딱딱해요.
음. 네.
근데 이거는 이거 엄청 푹신푹신해요.
쓰네요.
예.
<laughs> 뭐 차량 뭐 조치할 거, 뭐 수정할 부분이나 뭐 불편하신 건 없으셨어요?
시트가 진짜 메카적인 거를 몰라서
아, 뭐 타시다가, 타시다가 뭐 불편하게 발생하면은 오셔서 조치 받으시면 되니까요.
네. 이거 진짜 고민인 것 중에 하나가 사이드백 지금, 지금 계속 생각 중이긴 한데, 아, 이거 약간 그 에스더블유 아니다, 저기 뭐야, 그냥 기존에 지금 네이버 검색하면 에스더블유 모텍이었나 이게 구십육만 원 막 써있고 막 이랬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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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육만 원이요?
예.
어, 그러면 뭐 하드, 하드 케이스인가요?
에스
소프트 케이스.
그, 어, 일단은 그 카본 쉘이었는지 뭔지 그 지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마 그냥 일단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냥 플라스틱 에 있는 건데 이게 브라켓하고 이제 가방이 구십육만 원 써 있어서 뭐 샤드나 이런 쪽이 뭐 조금 가격이 좀 떨어지나 싶어갖고 어쨌든 사이드 panier랑 가방 별매잖아요, 두 개 다.
음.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고민이에요 지금. 가격이 생각보단 너무 되게 세게 나와서.
음.
혹시 여기서는 어떤 거?
어, 따로 재고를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근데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제품으로 주문을 넣어드려요.
네, 네. 그러면 다 그것도 이제 좀 찾아보고 그다음에 네,
네. 보통 많이 하신 거는 샤드 제품을 많이 하시는데, 왜냐면 금액적으로도 샤드 제품이 이렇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좀 더 가성비, 금액적으로 좀 저렴한 편이니까, 예.
네, 네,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뭐 디자인도 이제 보시고 하셔야 되니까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장착도 다 가능하니까요.
예. 일단은 이 브라켓이 뭔가 있어야 장착을 할 수 있는 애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서.
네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브라켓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오!
어, 아이고, 괜찮습니다.
어휴.
이거 보고 버릴 거라 이거.
아, 헬멧도 바꾸시려고요?
예. 알맥 있어요. 풀 페이스 알파 일레븐 있는데 예, 와이프랑 타고 다니면 이제 말이 안 들리니까 이제 그냥 이거 그냥 쓰고 그냥 계속 쓰고 있는데.
아, 딴 거. 아, 아이고.
어, 안에다가 보관하셔도 돼요. 아니면은 보통은 이제 안전하게 하시려면은 보통은 이제 헬멧에다가 이렇게 하시죠.
아, 어, 왜? 이게 얘는 지금 엄청 뻑뻑하더라고요.
밀어.
근데 보통 미러가 모르겠어요. 기존에 타던 애들은 이게 조금만 건드려 이게 헬멧 올리면 그냥 처지더라고요.
아, 지금은 새 차 같은 경우는 많이 뻑뻑하고요.
아, 네.
새 차 보면은 예, 좀 느슨해지긴 합니다.
네, 헐렁해.
그렇다고 막 축 처지거나 저, 그런 건 아니고요. 새 거라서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